되지는 않았는데 알고 있는 거. 그래서 가끔은 왜 이런 경우 우리 셰프님이 수강생이에요. 근데 이렇게 간을 맞추는 거를 얘기는 할 수 없지만 뭘 어떻게 그거 좀 넣고가 몇 그램이면 이런 거를 이제 모르죠, 저는. 근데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그 암묵적인 지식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실용지능은 이런 명시적 지식보다 암묵적인
뭐 상관없는 게 아니고 추천을 하지 마는 게 매니저 막 주면 너무 막 다 체금하면 좀 그렇잖아요. 추천을 하지 마.
여기 한 4, 500 더 하면은 될 것 같은데. 근데 샌드위치보다 일단은 확실히 이어달리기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그 그래서 저긴데 왜 이렇게 바가 있지? 아, 저기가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다. 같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명씩 한 명씩. 잠깐만, 한 명이 어떻게 올라와?
그것대로 하면 되고, 그리고 간혹 이제 책에 없는 과제의 경우에는 모든 학생들이 전부 다 과제를 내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에서 복수해석에서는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이름도 다가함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Z 하나에, 그죠? 두 개 이상의 값을 대응시키니까 두 개, 그죠? 다가, 까가 바로 값어치라는 얘기예요. 값이라는 얘기예요.